주님, 사랑이 끝난 자리에 홀로 남겨진 저는 참으로 오랜 시간 동안 아팠습니다. 왜 나만 이렇게 무너지고 왜 나만 이토록 애썼는지 밀려오는 억울함과 서러움에 한없이 마음이 시려왔습니다. 버려졌다는 그 절망감에 제 마음은 점점 작아졌고 분노와 미련 속에서 결국 저 자신을 가장 아프게 했습니다. 그러다 문득 그 사람이 아닌 주님을 먼저 바라보게 되었을 때 그 순간부터였습니다. 메마른 제 마음 한구석에 아주 조용히 회복의 숨결이 스며들기 시작한 것은 아직도 마음 한구석은 쉽게 용서하지도 잊지도 못하는 아픔으로 남아있지만, 하지만 주님, 저는 이제 압니다. 이 모든 아픔마저도 주님께 드릴 수 있음을요. 상처받은 채로 부족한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설 때 비로소 진정한 치유가 시작됨을 믿습니다. 주님, 이 다 타버린 마음 위에도 다시금 사랑이 꽃필 수 있도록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주소서. 그리고 그 사랑으로 상처로 얼룩진 이 여정을 주님과 함께 다시 걸어갈 수 있게 하소서. 아멘.